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한 남자가 조선총독부 산하 조선식산은행으로 들어섭니다. 그의 손엔 권총, 주머니엔 폭탄이 들려 있었죠. 이 남자의 이름은 나석주. 황해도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나라 없는 슬픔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스무 살이 되자 만주로 건너가 무관학교에서 군사훈련을 받았고 이후 상하이 임시정부로 망명해 김구의 경호원으로도 활동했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총으로 말하고 피로 기록하겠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일본 제국주의의 심장부를 치는 것. 그는 조선식산은행에 폭탄을 던졌고 동양척식회사에서는 권총을 난사했습니다. 총알은 일본 경찰과 직원들을 향했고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죠. 하지만 끝내 그는 체포되지 않기 위해 그 자리에서 자결합니다. 서른네 세의 짧고 강렬한 생. 나는 조국의 자유를 위해 싸웠다. 한 남자의 피로 물든 외침은 지금도 우리 가슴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나라를 잃는다는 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그의 투쟁은 총알보다 강했고 그의 죽음은 말보다 무거웠습니다.